네, 안녕하세요. 방금 여러분이 보신 새해전야 연출한 홍지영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종영 때가 사실 무대 인사하기가 좀 좋기도 한데 부끄럽기도 해요. 어떻게 보셨을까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, 아, 그 뭐 굉장히 떨리죠. 마지막 순간까지. 그래도 제 옆에 너무나 든든한 저의 보배들이 계셔서 지금 무대 인사하는데 힘이 납니다. 아, 토요일 그리고 갑자기 따뜻해지고 싫은 코로나 때문에 극장 오시기가 너무 용기가 필요하셨을 텐데 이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그리고 어, 저, 여러분들 모두가 저희에게 모두 다 가- 각자 다 선물인 거 잊지 않겠습니다. 아, 이제 새 남자 배우, 예, 저랑 처음 만나기도 하고 두 번째이기도 하고 정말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. 일단 김강우 씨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, 아, 죄송해요.
네.
감독님 빼고 이렇게 다 시커먼 남자 배우들만 있어서. <laughs> 아, 이렇게 힘든 작년 한 해를 보내고 또 여러분들 극장에서 아, 언제 뵐 수 있을까 항상 고대했었는데 이렇게 뵈니까 가슴이 벅찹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. 자, 섹시한 배우 이동희 씨. <laughs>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당황스럽네요. 네, 섹시한 배우 이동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중국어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?
네.
예, 我爱你. 어, 새해전야를 통해서 이렇게 관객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전 정말 기쁘고요. 새해전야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기쁨이 돼서 많은 사람들하고 또 나눌 수 있는 좋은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레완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. 네, 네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어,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영화관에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지금 보니까 띄엄띄엄 이렇게 다 앉아 계시는데 꽉 채운 것 같- 같아요. 네, 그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어, 우리 영화 입소문을 좀 많이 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또 N차 관람도 해주시고 <laughs> 어, 네. 그리고 어, 우리의 이야기 안에서 있는 메시지처럼 네, 사랑과 친구들 관계든지 아니면 커플 관계든지 사랑을 편견 없이 순수하게 했으면 좋겠네요. 어, 네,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